1번부터 10번까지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단어의 가장 기본적인 뜻부터 볼까요? Go, 간다. Come, 온다. 이쯤이야 뭐 모르는 학생들이 없을 건데요. 정말 그럴까요? 봅시다. Go는 기본적으로 간다의 뜻이죠. 어디요? Go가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로 간다란 뜻일 때는 반드시 전치사 to와 같이 go to 장소 이렇게 써줘야 된답니다. 전치사라는 것은 부분적으로 우리나라 말 조사처럼 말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런 작은 부분이 없다면 말이 정말 부자연스럽거든요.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 말을 할 때 나 학교 갑니다. 나 어제 친구 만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는 있지만 우리 귀에는 우습거나 아니면 귀엽게 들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영어를 나 학교 갑니다. I go school. I meet friend yesterday. 이렇게 얘기하면 영어권자 귀에는 무식해 보인다는 거죠. 기억하세요. 작은 부분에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드러난다는 것을요. 일반적으로 왕초보자들은 to를 빼먹기 십상이지요. I go school이 아니라 I go to the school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죠. 간다를 그냥 go to 이렇게 외우세요. 알겠죠? 이렇게 학교에 갈 수 있으면 다른 장소, 어떤 장소들도 장소란 단어만 알면 다 갈 수 있겠네요. 해볼까요? 병원, hospital, 시장, market, 서울, 도시 이름이죠? Seoul. 자, 이거는 외국 사람들이 발음할 때 주로 soul, soul 이렇게 말하는 경향이 있어요. 잘 알아두세요. Seoul 이라고 하지 않고 Seoul 이렇게 얘기해요. 미국, USA라고도 하기도 하고 America라고 하기도 하지요. USA라고 할 때는 앞에 the를 붙여서 뒤에 U가 모음이기 때문에 the USA라고 합니다. 왜? 약자기 때문이죠. 약자일 때는 줄임말이란 거예요. 줄임말일 때는 앞에 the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the USA라고 해주죠. I go to the hospital. I go to the market. I go to Seoul. I go to the USA. 이렇게 말해줍니다. 아, 그런데 선생님, 주로 문장에서요, I go to school 이렇게 된 것도 있고요. I go to the school 이렇게 된 것도 있던데요. 어떤 게 맞아요? 둘 다 맞아요. 학교를 가긴 가는데 학생, 주로 학교에 공부하러 가지요. 학교에 공부하러 매일 가는 학생은 당연히 학교에 가는 게 주된 일이죠. 그때는 I go to school로 씁니다. 그리고 아유, 영서 엄마 어디 가세요? 아, 학교에 좀 가요. 우리 영수가 또 사고 쳤어요. 에구, 에구. 엄마는 학교에 매일 가는 사람이 아니죠? 볼일 보러 간다는 뜻으로 그 장소 본연의 목적이 아니라 방문하러 간다의 의미일 때는 I go to the school 이렇게 분간하여 쓰기도 한답니다.
일반적으로 영어권자들은 구분 없이 막 쓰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the가 왜 붙었다 안 붙었다 하는지 기본 의미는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또 모든 일반 동사들이 그렇듯이 뒷부분에 붙는 부사, 전치사와 연관되어서 많은 동사구를 만들어내는데요. go에서는 어떤 것들이 붙을까요? 볼까요? 대표적으로 go for a 명사가 있네요. Go for, 뭐뭐 하러 간다라는 뜻이죠. Go for a walk, 산책 하러 간다, 산책 간다 이런 뜻인데요. For, 주로 목적을 나타내지요. 뭐뭐를 위해서, 뭐뭐 하러 이런 뜻인데요. Walk, 동사, 걷다 아닌가요? Go and walk 이렇게 쓰지 않고 왜 go for a walk 이렇게 복잡하게 쓰지요? 네, 동사 walk와 명사 walk는 같은 모양이지요. 하지만 여기에선 go for a walk에서는 명사로 쓰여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영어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골치 아프죠. 이제 막 우리 영어 단어의 이해를 시작했잖아요. 처음이니까 기본 원리를 좀 설명해 볼게요. 차차 자세하게 공부하겠지만요. 겁먹지 마세요. 아는 사람들은 그냥 듣고 가고요. 모르는 사람들은 배우고 갑니다. 자, 보세요. 한 문장에서는 죽어도 동사가 두 개 오지 않습니다. 즉, 나는 간다, 걷다, I go walk 이렇겐 아무도 말하지 않는단 말이죠. 어려운 말로 전치사는 명사 앞에 위치하는 것이므로 당연히 walk는 여기에서 산책이란 명사란 말입니다. 앞에 a가 있지요? A, the가 붙은 건 다 명사예요. 그러니까 나는 I 산책, walk, 하러, for, 간다, go. 영어식 어순대로는 I go for a walk 이렇게 쓰여지는 거랍니다. 한국어랑 별 차이가 없지요? 그지요? 그러니까 I go for a swim, I go for a ride. 나 수영하러 가요. 나 뭐 타러 가요. 말도 되겠고 자동차도 되겠네요. 이런 말이 나오는 거랍니다. 그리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go 플러스 ing 형을 넣어서 쇼핑 간다, 낚시 간다 이런 어구도 만드는데요. 간다, 쇼핑한다, 간다, 낚시한다 이렇게는 안 되겠지요. 동사를 두 개를 쓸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당연한 말씀. 그러니까 go가 기본적으로 간다란 의미일 때는 반드시 뒤에 명사형을 넣어서 만드는 것도 알고 갑시다. 자, 가볼까요? Let's go shopping. Let's go fishing. Let's go hiking. Let's go skating. Let's go skiing. 이렇게 말해집니다.
또 go와 연관지어서 알아두어야 할 거는요. Go가 간다란 의미가 아니라 뭐뭐의 상태로 된다란 뜻으로 뒤에 형용사와 같이 사용해야 될 때 외워둡시다. Go mad, 상황이 아주 좋거나 아주 나쁠 때 열광하다, 미치다, 화나다, 열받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요. 하나 더, go bad, 나쁘게 갔어. 이게 뭘까요? 우리나라 말에도 이런 말이 있지요. 맛이 갔어, 마탱이 갔어. 예, 상했다 이런 표현입니다. The milk went bad already. 우유가 벌써 상했군요. Went는 go의 과거형이지요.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동사구 배우는 시간에 몇 가지 더 공부해 볼 거예요. 네, 다음 come. Come도 다른 일반 동사처럼 많은 부사와 전치사와 더불어서 동사구를 만들어내는데요. 기초 과정에서 꼭 하나 알고 가야 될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go와 come의 차이를 잘 모른다는 거예요. 쌤, 그걸 누가 몰라요. Go, 간다, come, 온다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맞고요. 하지만 영어식 go와 come의 기본적인 의미는 조금 다른데요. 자, 영어식으로 기본 go와 come에 대한 의미를 보겠습니다. Go는 어떤 지점으로의 이동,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멀어진다 이런 의미죠. Come은 기본적으로 가까워진다, 근접한다의 의미인데요. 당연한 말 아닌가요? 그렇죠? 그런데 헷갈려요. 보세요. 엄마가 아들 폴에게 화가 나서 전화를 하는군요. Hey Paul, where you at? Everybody is waiting for you. It's your birthday party. 야, 폴, 니 어딨어? 이거 전부 다 니 기다리는데 오늘 니 생일 파티 아이가? 쾅마. 네, 생일 파티에 정작 주인공이 없군요. 폴이 대답합니다. 죄송해요, 엄마. 지금 가고 있어요. 가능한 빨리 갈게요. 이럴 때 우리식으로는 I'm sorry, Mom. I'm going now. I will go there as soon as possible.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빨리 이런 뜻이죠. 이렇게 말하지요. 하지만 이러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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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요. 왜요? 간다, 갈 거다, go 아닌가요? 아니란 말이죠. I go는 어떤 지점이나 상대에게서 멀어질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I go to school, I go to the USA. 그림을 보세요. 멀어지지요. 그럴 때는 go입니다. 하지만 위의 상황에서는 폴은 집으로 엄마에게 가까워져야 하지요. 그래서 자기가 있는 위치에서 상대에게 가까워질 때는 go가 아니라 come을 쓴답니다.
그래서 I'm sorry mom, I'm coming, I will come there ASAP, ASAP 이렇게 줄여서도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말해야 된다는 거죠. 헷갈릴 때는 이 그림을 떠올리세요. 그래서 거기 가고 있어요 란 말이 I'm coming. 학교나 밖에서 돌아왔을 때 나 왔어요. I'm coming 이렇게 말해지기도 하고요. 너한테 갈게가 한국어로는 갈게 go이지만 영어에서는 너한테 갈게 I will come to you 이렇게 사용된다는 것도 알고 갑시다. 재밌죠? 네.